성관계 시 애무 방법과 키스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애무는 성관계의 준비 단계로 상대방의 긴장을 풀고 흥분을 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애무의 기본 원칙. 부드러운 접근. 애무는 서두르지 않고 부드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성감대를 직접적으로 자극하기보다는 팔, 허리, 엉덩이 등에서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고 기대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애무 중에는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강도나 속도를 바꾸면 상대방의 흥분이 가라앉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신체 접촉과 키스는 애정 표현의 중요한 방법입니다. 가벼운 키스에서 시작하여 점차 깊은 키스로 이어지는 것이 좋으며 키스 중에는 서로의 호흡을 맞추고 감정을 전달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효과적인 애무 방법. 손이나 입술로 다양한 부위를 부드럽게 자극하세요. 예를 들어 머리카락을 만지거나 귀와 목을 애무하는 것이 여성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가슴이나 클리토리스와 같은 성감대를 자극할 때는 서서히 접근하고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러운 터치가 더 효과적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서로의 반응을 살피며 어떤 방식이 더 기분 좋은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직접 물어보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키스의 중요성. 키스는 단순한 신체 접촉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키스를 통해 관계의 신뢰성과 감정을 평가하며 이는 이후 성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은 종종 키스를 성관계로 가는 하나의 단계로 여기지만 여성에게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 키스는 파트너와의 관계 지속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첫 경험은 관계를 강화하는 반면 부정적인 경험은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키스를 통해 서로의 호르몬과 화학적 정보를 교환하게 되며 이는 두 사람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애무와 키스는 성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더욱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성관계가 처음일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면 억지로 애무를 하기보다는 사랑스럽게 키스만 이십 분 동안 하세요. 그럴 경우 남녀 모두 자연스럽게 준비가 될 것입니다. 단 이 방법은 남녀 모두 호감을 가지고 성적 매력을 서로 가졌을 때 가능한 방법입니다.